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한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칭찬을 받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약의 욥은 사랑하는 자녀들과 재산들을 잃고 온몸에 악창이 났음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칭찬을 받았고요. 아브라함 역시 자신이 아들 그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는 믿음과 순종으로 인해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신약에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질문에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했던 베드로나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로 또 예수님의 발을 씻으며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마리아 역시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또 마태복음 15장에 기록된 가나안 여인 역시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며 예수님을 향해 간청한 그 믿음을 칭찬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난한 과부 역시 예수님께서 칭찬하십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가난하고 소박하며 초라해 보이는 이 여인이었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 여인은 그 누구보다도 크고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요, 성전에 들러 헌금을 하는 이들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유월절이 가까워왔고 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그저 묵묵히 바라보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 중에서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헌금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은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러나 실제 여인이 한 헌금은요, 두 렙돈으로 예수님 당시의 화폐 단위 중에서 가장 낮은 단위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에 헌금한 사람들이 두 렙돈보다 적은 금액을 헌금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헌금의 기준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랐습니다. 액수나 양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신앙적 가치를 예수님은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44절 말씀인데요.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헌금이 다른 이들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여인의 헌금에는요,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었고요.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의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내 삶 가운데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교회에서 헌금을 강요하고 또 헌금을 많이 낼 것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요, 인간적인 기준, 즉 최고 그리고 최대를 좋아하는 인간의 마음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요, 최고나 최대가 아닌 최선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헌금을 드리는 이 여인이 예수님의 칭찬을 받은 것은 그녀가 가지고 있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크고 화려하지는 못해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은 오늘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본받아야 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내 모습과 내 삶의 형편이 어떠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처한 상황과 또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최우선으로 하는 믿음, 그리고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늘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그 믿음이 바로 칭찬받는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성경 속에서 그 믿음을 칭찬받은 사람들 역시 모두 자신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최고나 최대가 아니라 최선의 믿음을 보였을 때 그 믿음을 칭찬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인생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가정예배를 드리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을 향해 최선의 믿음을 보이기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함으로 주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사람들은요, 좋은 것, 그리고 최고의 것, 최대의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 때로는 우리 신앙 안에 들어와서 주님 앞에 잘못된 것을, 아버지 잘못된 신앙을 보이고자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 안에 그런 모습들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기준 또한 잘못될 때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잘못된 신앙이, 우리의 잘못된 아버지 믿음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고 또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칭찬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내가 보여지는 모습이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데 있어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내가 가지고 있는 최선, 내가 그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그 최선을 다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으로 보기에는 가난하고 초라한 하나님 과부였지만 그 여인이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여드렸을 때 하나님 그가 칭찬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이 여인의 믿음을 온전히 물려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삶을 지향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인생의 걸음걸음을 주님의 손으로 붙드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주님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생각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 생각한 것을 결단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칭찬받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